자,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에 Kim Si hwang TV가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또 좀 풀렸죠. 혹한기에서 어, 조금 날씨가 풀려서 요새 낮에는 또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화요일에 과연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함께 속속들이 최신 뉴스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한번 쭉 훑어드리니까 최신 소식 그대로 뭐 따라오시면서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확인할 게 있죠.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모양도 이름도 똑같은 우리 파이코인, 입출금이 되지 않는 가두리 양식장의 파이코인입니다. 개당 사만 오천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작년 연말에 정확히 십이월 삼십일일에 상장하고 나서 그대로 팔 개월 동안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팔월 달에 백 퍼센트 올랐죠. 다시 복귀. 그리고 칠십 퍼센트 올랐다가 다시 옆으로 쭉 누워주고 있습니다. 개당 삼십사 점 구 달러. 지금은 뭐 쭉 횡보해 주니까 어떤 움직임은 전혀 없습니다. 혹시 거래하시려고 여기 테더 넣으신 분들은 거래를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효과도 없고 그냥 자전 돌리고 있는 겁니다. 자전. 자, 입출금이 되지 않는 가두리 양식장의 파이코인 삼십사 달러. 계속 추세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 파이 네트워크 트위터입니다. 새로운 소식은 음, 하나 올라왔네요. 볼까요? 자, 한번 읽어보죠. 파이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구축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친환경적이며 거래 수수료가 낮고 처리량이 높으며 플랫폼 수수료가 없습니다. 파이 해커톤에서 혁신가와 창작자로 구성된 파이 커뮤니티에 참여하여 만 개의 파이코인을 획득하세요. 여기에서 자세히 알아보세요. 자, 해커톤이 또 지속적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 본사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거죠. 해커톤이 계속해서 진행됨에 따라서 우승자가 탄생되게 되고 그들은 파이코인을 보상으로 받게 됩니다. 그들의 창의적이고 편리한 앱이 개발됨에 따라서 우리 파이코인 앱에 결합이 됩니다. 점점 우리가 사용하는 거에 있어서 기능이 추가되고 뭐 빨라지고 그리고 편리해지고 이렇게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개발자분들은 또 지원하셔갖고, 어, 파이코인 획득의 기회를 꼭 거머쥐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팔로워 숫자 확인해 봐야겠죠. 어, 이번 주 드디어 이백칠십 점 일만 달성했습니다. 리플을 봅시다. 자, 리플 이백칠십만 그대로 고정이죠. 자, 드디어 리플을 팔로워 숫자로 넘었습니다. 요게 일만이 어젠지 오늘인지 그걸 모르겠네요. 어, 현재는, 어, 파이코인 팔로워 숫자로 리플을 넘어섰다. 이번 주에 제가 온다고 했는데, 어, 화요일이니까, 어, 생각보다 좀 빨리 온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어떤 기쁨의 소식들, 리플을 팔로워 숫자로 파이코인이 앞질렀다는 거. 본사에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것 같죠. 자, 이런 거는 우리 뭐 채굴하는 우리들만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본사에서 이런 거 딱 트위터 한번 날려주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와 같은, 어, 좀 가까이 있는 느낌, 뭐 그런 것 좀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뭐 미지근하네요. 일단은 리플을 넘어섰다는 거, 어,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격차는 점점 벌어지게 될 겁니다. 우리 파이코인의 인기는 상당히 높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 할 때 매주 한 주간에 일만 명씩 올라갔거든요. 그렇게 올라가다가 점차 약간씩 좀 더디게 됐는데 그래도 많은 사용자들이 팔로워를 눌러주고 있습니다. 이백칠십만 명이라는 건 상당히 큰 겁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체적으로 축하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다음, 파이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아주 앙증맞은 그림이 올라왔죠. 자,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파이코인 보이고, 채굴자분이고, 자, 여기 부자죠. 스포츠카 있고 집 있고. 자, 이십삼 년도에 차 없어졌죠. 왜냐? 금리가 높으니까. 그리고 우리 채굴자 파이오니어는 그대로 계속 채굴하고 있죠. 자, 이십오 년도에 집이 조금 이사 갔죠. 왜냐? 금리가 높으니까. 자, 이십삼 년도에 파이오니어는 벌써 여기 집이 생겼고, 그 다음에 스포츠카가 생겼죠. 자, 오 년이 더 흘렀다. 자, 성을 갖게 됐습니다. 성을, 성을 지었네요, 아주. 와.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 그 사람은 채굴자였다. 파이오니어다. 그는 오십 개의 파이코인이 있었다. 자, 뭡니까? 상당히 파이코인의 가치가, 어, 상승하는 그림이죠. 상당히 재밌고 앙증맞은 그림.
파이 뉴스였습니다. 다음, 자, 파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의 메인이 아닐까 싶은데, 자, 사진이 올라왔죠? 내용을 봅시다. 한 한국인 개척자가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한국에서 키르키즈스탄으로 자, 해외 항공권과 숙박비를 파이코인을 사용해서 성공적으로 결제했다. 자, 백 퍼센트 결제로 지금 사진 확대해 볼게요. 이게 지금 오늘 메인 소식인데, 자, 현수막 지금 들고 계시고, 세계 최초 백 퍼센트 파이 결제, 파이 여행을 한다. 중앙아시아 키르키즈스탄으로 루나 트래블에서 진행하는 여행입니다. 자, 이거는 뭐 지금까지 없었던 어떤 업적이랄까. 백 퍼센트 파이코인으로 결제입니다. 이거는 뭐 원화를 조금 주고 몇만 원 주고 이런 게 아닙니다. 이거 세계 최초로 비행기 티켓과 그리고 거기 여행 가서 어떤 진행되는 모든 일정, 그리고 식사, 다시 돌아오는 비행기 표까지, 호텔, 숙박, 파이코인 백 퍼센트로 결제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자, 루나 트래블에서 진행하는 대단하고 놀라운 어떤 혁신적인 패키지. 자, 얼마나 대단하면 지금 해외 트위터에도 이렇게 소식이 올라와 있는 거죠. 자, 세계 최초라고 합니다. 파이코인 가지고 비행기표를 끊고 여행을 떠납니다. 정말 이 역사적인 순간을 루나 트래블에서 성공적으로 패키지를 탄생시켜 주셨습니다. 어, 상당히 뜻깊은, 어, 날인 것 같습니다. 루나 트래블. 자, 계속해서 여행 상품이 다양하게 또 나와주면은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몰릴 것 같습니다. 나중에는 어떤 세부 내역들, 과연 몇 개의 파이코인이 소모되고 값어치는 얼마를 책정해 줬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나중에 찾아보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동영상이 하나 올라왔죠. 파이 글로벌 뉴스입니다. 자, 파이코인을 사용하여서 베트남 서비스 비용 지불 지씨브이 또 적혔죠. 자, 베트남의 가장 큰 특징은, 자, 이렇게 생활에 가장 필요한 어떤 식료품, 과자, 간식거리, 뭐 요런 거, 진짜 우리가 집 밖에 나가서 바로 접할 수 있는 생필품 같은 거 파이코인으로 구매가 간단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래서 베트남이 빠른 속도로 더욱더 파이코인을 사용해 주는 거겠죠.
베트남 소식은 뭐 매일매일 올라옵니다. 정말 국가적으로 상당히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자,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리트윗 된 건데 어, 여기도 베트남이죠. 자, 지금 차가 올라왔는데 차를 샀답니다. 파이코인 삼백십사 불, 파이코인 개당 삼백십사 달러를 값어치로 친 것 같아요. 오십일 개의 파이코인이 사용되었다. 자, 축하한다고 이렇게 적어줬죠. 베트남에서 자동차를 구매를 했는데 어, 새 차는 아닌 것 같죠. 아닌 것 같고 파이코인을 오십일 개를 지불했고, 그리고 값어치는 개당 삼백십사 달러로 쳤답니다. 보자. 삼백십사 달러면 지금 얼마입니까? 개당 환율이 자, 사십만 원 정도 되네요. 자, 개당 사십만 원 정도의 파이코인을 측정해서 오십일 개의 파이코인 지불하고 자동차를 구매를 했답니다. 자, 어떠세요? 요 정도 값어치 어떠세요? 이거는 어떤 지씨브이처럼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목표 금액이 아니고 좀 현실에 와닿으면서 어, 괜찮다 이런 느낌 들죠? 사십만 원, 개당 사십만 원이다. 파이코인 한 개. 요 정도만 사실 해줘도 상당히 괜찮지 않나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은데. 자, 베트남의 소식이 점점 뜨겁습니다. 아주 계속해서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파이 유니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니콜라스 박사님이 또 계시고 내용을 빠르게 한번 볼까요? 파이 코어팀 대신하여 우리는 많은 pioneer 프로젝트의 느린 케이와이씨 프로세스에 상당히 실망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케이와이씨 검증은 파이 네트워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실제 인간 개척자만 생태계에 참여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플랫폼의 전반적인 보안, 상장 및 포용은 물론 유틸리티 생성, 안정성 및 수명에 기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부정행위를 하지 않고 제출한 서류나 신분증이 유효하다면 의심할 여지 없이 케이와이씨를 통과하게 됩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브이 이십 프로토콜 버전을 업데이트하면 이 문제가 수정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당황하지 마십시오. 진정한 개척자는 뒤에 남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고 올라왔습니다. 자, 니콜라스 박사님이 올려주신 내용인 것 같네요. 보니까 케이와이씨가 지금도 잘 진행이 되고 있지만 아직도 통과 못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고 통과하시는 분들도 주위에 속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는 말은 어, 일단 조금 기다려주면 이제 프로토콜 버전이 올라가면서 문제가 해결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네요. 자, 저의 입장은 항상 똑같습니다. 어, 초기에 어, 채굴하신 초기 기여자분들, 한 몇 년 동안 채굴하신 분들, 그분들 먼저 케이와이씨가 통과되면 당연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맞는 거고. 자, 오늘도 우리 파이코인 함께 채굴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입니다. 오늘 Kim Si hwang TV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